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복 평창 송어회입니다. 강원도 평창 청정 일 급수에서 자란 송어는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송어는 얼핏 보면 연어와 비슷한데요. 맛은 연어보다 덜 기름지고 쫄깃한 식감과 담백한 고소한 맛이 납니다. 송어 역시 씹으면 씹을수록 송어만의 특유 고소한 맛이 매력적인데요. 연어는 연어만의 고소한 맛, 송어는 송어만의 고소한 맛, 고소한 맛이 달라요 달라. 송어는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적어 체중 조절 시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또한 디에이치에이와 칼슘이 풍부하여 성장기 어린이는 물론 성인의 두뇌 발달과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인 식재료입니다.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원복 평창 송어회 먹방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쎄미 송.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고고! 녹아요, 녹아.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다. 쫄깃쫄깃 고소 담백한 송어회 잘 먹었습니다. 디저트 레몬.
좋다. 탄산수 마시고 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Good.